한 둥근 진리 안에 하나의 마음으로 모여 정신개벽으로 낙원 세상을 만들고자 원불교 한둥근 교당이 힘찬 발걸음을 시작합니다. 원기 백구 년 삼월 이십사일 오후 두 시 원불교 한둥근 교당이 새로운 법도량을 마련하고 거룩한 봉불식을 봉행합니다. 한둥근 교당은 동전주교당과 노송교당이 십여 년 전부터 새로운 교화의 전기를 마련하기 위해 함께 고민하다가 원기 백칠 년 하나의 울타리를 만들고 한둥근 교당으로 통합하였습니다. 하나된 이름, 하나된 마음으로 함께한 여는법회를 시작으로 그동안 새로운 법도량을 신축하는 데 정성을 다해왔습니다. 새로 마련된 한둥근 교당은 대지 천십칠 제곱미터, 건축 면적 삼백팔십이 점 삼칠 제곱미터의 삼 층 건물로 일 층은 사무실과 식당, 이 층은 대각전과 소법당, 그리고 삼 층은 생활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결복기 교단 사 대 첫 봉불식을 올리는 한둥근 교당은 화합된 마음으로 공부하는 법생지가 되고 지역사회의 은혜를 나투는 은생지가 되어 결복성업의 참된 주인공이 되고자 합니다.
원불교 한둥교당 봉불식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원불교 한둥근 교당 봉불식에 많은 참여와 격려 바랍니다. 감사합니다.